음, 요거는 민들레. 저 민들레는 소금에 절이면 없어지니까 바로 겉절이. 그다음에 달래는 요거는 뭐 된장에 넣어도 맛있는데요. 그냥 양념장에 해갖고 밥 비벼 먹고. 음, 제가 지금 요즘에 이제 당 걸리고부터 이제 콩을 많이 밥에 많이 섞어서 그냥 삼분의 이가 콩이고 삼분의 일이 그냥 어, 쌀. 그런데 혈당이 많이 떨어졌어요. 그 당 있는 분들은 이렇게 시간 되시면 산에 들을 헤매다 보면 도토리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달래, 음, 이런 거 캐서 이렇게 반찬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자연산이잖아요. 농약도 하나도 안 치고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깻님이었습니다.